요즘 뭐 해 드시나요? 참 집에서 많이들 해서 드시니까 참 이것저것 먹기가 그런데 혹시 개구리 참외라고 아세요?
아, 그 파란 거, 그 초록색 참외 아니에요?
파란 거?
개구리 참외인가요?
멜론 아니에요?
예, 이게 조그맣고 전 안 익은 건 줄 알았어요, 예전에 그거 참외가.
아, 그래요?
예, 원래 그런 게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요즘은 귀해졌어요. 원래 저 천안이나 성환 그쪽 가면 배도 유명하지만 그쪽 가면 개구리 참외라고 있었어요.
예. 그 참외김치 담는 거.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속이 주황색 빨개가지고 달진 않은데 아이고 아삭대는 맛. 저도 못 먹어본 지가 한 십몇 년 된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다시 한번 그런 게 먹고 싶은데 그것도 구하기가 어렵잖아. 6월 말부터 7월이라는데.
그쵸. 옛날 맛도 안 나실 거예요.
그거 안 되니까 그럼 이거 먹읍시다.
예. 뭐요?
아, 저희 돌아가신 외할머니가 즐겨하시던 거. 찬밥에 물 말아서 오이지 찍 찢어서 그냥 오이지만 탁 드셔도 참 맛있어. 그 오이지 그렇게 맛있었는데 요즘에 이렇게 우리 집사람이 솜씨가 없는 건가? <laughs> 그 맛이 안 나던데.
저희 부모님도 그 얘기 계속하세요.
오이지 좋아하시죠?
예, 그리고 옛날 맛이 안 난다는 얘기 엄청 많이 하시고요.
어머니들. 아, 그렇죠. 옛날에 좀 군동네 나도 그거 참 맛있었는데 어디 오이지 맛있는 데 있으면 저한테 보내주셔도 전 뭐라고 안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우리 누나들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더워서 커피숍에 들어갔는데 들어가니까 에어컨이 빵빵이 틀어 있어서 차가워요. 추워요.
오한 난다 하시죠. 예.
우리는 추워요. 그런데 젊은 친구들은 그 와중에 선풍기를 들고 다니는 거 목에 거는 걸 하고 부채까지 던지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왜 그럴까요?
맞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네.
개별적으로 느끼는 기온이 아니라 몸속 깊숙한 부분에서 올라오는 심부열을 올려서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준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통증 완화가 됩니다.
네.
아까 아픈 증상이라고 그랬죠. 아픈 증상의 완화가 됩니다.
됩니다.
얼만데? 예, 한 달에 한 52,000원입니다. 뭐 제휴카드 30만 원 쓰시면 30일에 39,000원으로 하시는데 이것도 다 필요 없어요. 과연 통증 완화가 되는지 확인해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저희가 찾아가겠습니다. 날 더운데 어디 가시는 것도 아니고 댁에 계시면 여러분 댁으로 저희가 가지고 가서 무료 체험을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뭐냐면요. 올리고 마스터라고 하는 올리고 365를 잘 아시는 전문가분들이 여러 분 약속을 해서 물론 소정의 약속에 어떤 그것만 해주신다면 저희가 찾아가서 무료로 집에서 3일간 써볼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절차만 해주시면.
그래서 결론이 통증 완화가 됩니다라는 걸 믿음이 오면
네. 그때부터 이거를 하시는 거고 아니면 환불.
아니면 취소하셔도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합시다. 더운데 어디 가기도 어렵고 지금 뭐 서로가 불편해도 지키기로 한 건 지켜야 되는 시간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집에서 어디 나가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3일간 써봐서 좋으면 사고 아니면 그때 가서 가격 물어보셔도 되니까.
네.
오늘은 내가 어디 아프다, 내가 어디에 통증이 있다, 미루지 마시고 편하게 올리고365 집에서 3일간 써보는 날, 그래서 상담 신청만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대한민국 쇼호스트 중에서 나이가 제일 많잖아요. <laughs> 네, 아예 괜찮아요.
슬퍼요. 그 얘기 하지 마세요.
그래서 늘 말씀드립니다. 저도 물론 저희 형 누나들도 이 방송 보시겠습니다만 친구들도 보고 있고 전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좋은 세상에 살고 있는 겁니다. 좋은 거 있다면요. 먹을 거 있으면 먹어야 돼. 발라서 좋다면 바르고요.
또 어디 좋은데 방법 있다 그러면 아유,
뭐 차고 다니면 좋다는 거 있잖아요. 저도 방송했는데 아이 악착같이 해야 돼.
그럼요.
또 어디 가서 무슨 좋은 뭐 치료법이라든지 어디 기관이 있다. 가요.
가셔야죠.
가야 돼.
할 거 다 하셔야 돼요.
할 거 다 해야 돼요. 이 좋은 세상에서 우리가 왜 이렇게 세련되고 멋지고 편안한 세상에서 왜 우리는 뒤떨어져 살아요?
그럼.
집에서 편하게 해준다면 또 편하게 받는 거지 뭐.
그래서 저희가 집으로 또 찾아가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네.
돈 이퀄 건강이에요. 건강해야 돈을 벌어요.
예전 어른들이 건강이 제일이다 말씀하시는 게, 아, 뭐 건강 당연한 건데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맞더라고요.
예. 많은 분들이 그래요. 돈 소중한 줄 아는데 건강 소중한 거리.
건강 소중한 정말 맞더라고요.
아니, 건강해야 돈을 번다니까 또 건강해야 돈도 써.
돈도 쓰고.
근데 건강 못하면 돈을 다른 데다 써.
맞아요. 맞아요.
그러지 마세요.
맞아요. 예.
행복하게 삽시다. 건강하게 삽시다. 시간도 의미 없어요. 아니, 홈쇼핑에서 알아서 3일간 무료로 갖고 와서 써보게 해준다는데 이것도 안 쓰면 억울하지. 나는 억울할 것 같아.
항상 말씀하시잖아요. 매번 팔다가 이건 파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죠? 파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써보세요. 저한테 물건 사실 만큼 많이 사셨잖아요.
네.
제가 98년 8월 24일에 왔어요. 홈쇼핑에. 곧 오면 몇 년이야 벌써. 20 몇 년을. 오늘은 제가 그랬잖아요. 악착같이 써보는 날. 상담 신청 남기세요. 저희 집에 에어컨이 고장이 났습니다. 무진장 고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바꾸시라니까 오래되셨잖아요.
그러니까.
아유.
비싸게 주고 사서 못 바꿨어요. 에어컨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팔았는데 <laughs> 샀는데 설치가 안 된대요. 참 답답하더라고요.
아.
물건 하나가 이렇게 답답할진대 내 몸에 어디 한 군데가 불편하면 이건 정말 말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솔직히 제가 새끼발톱 끝에 뭐가 있어가지고 제가 자른다고 잘라가지고 살짝 살점 나갔거든? 와, 이거 무진장 아파요.
엄청 아파요.
<laughs> 올리고365 어디서 좀 들어본 것 같고 조금씩 이제 소문이 크게 크게 나고 있습니다.
네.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픈 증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픈 증세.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어디가 아파요. 이거 나쁜 거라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그랬죠?
네.
우리 몸이 보내주는 좋은 신호입니다.
나 신경 써주세요 이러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한자를 딱 써놨으니까 아마 이건 일반 정보로 받아주실 것 같은데요.
일반 정보로. 네.
통증입니다. 통증. 우리가 아프다라고 하는 것. 아픈 증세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바늘로 콕콕 쑤셨는데 하나도 안 아파. 그러면 이상한 거야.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죠? 아까 제가 새끼손톱이 발톱이 딱 나갔을 때 그때 아파야 거기 신경 쓰고 물도 덜 묻히려고 하고 약도 바를 거 아니에요.
네. 안 아프면 그게 이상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통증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픈 증세라고 하는데 올리고365는 뭐냐? 깊숙한 부분에 뜨거운 열, 중심 체온이라고도 합니다. 고주파 에너지를 이용해서 심부열을 발생시켜가지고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그런 목적으로 만든 의료기기입니다.
항상 다 물어보시는 게 여기서 열 나오냐고.
그렇지.
여기 열선이 깔랐냐.
뜨겁냐? 거기가 아랫목이냐?
네.
<laughs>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열이 안 나와요. 고주파가 나오는 의료기기예요. 그래서 이 발바닥은 오히려 찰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람마다 다르고요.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체험기가 아니라 지금의 딱 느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뜨거운 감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개인차가 다 있기 때문에 한번 무료 체험을 해보셔야 돼요.
네.